전쟁이나 기근이나 그 모든 것은 두려워할 대상이 아니다. 단지 내가 그 모든 것을 이기고자 하는 굳은 의지만 있다면 그 모든 것은 내 발 밑에 꿇어 엎드린다. 어, 저는 그동안 삶을 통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어, 지난 십 년 동안 저는 참 많은 것을 겪었는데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많은 연단의 시간을 겪게 하셨습니다. 저는 저에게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잘 알지 못했지만 하나님은 저에게 많은 것을 경험하게 하셨고 그것을 통해서 저를 단련시키셨습니다. 아직도 이해하지 못하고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하는 의문점이 있지만 그 모든 것을 겪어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분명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나도 교만했습니다. 하나님 죄송합니다. 제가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지 못했습니다. 더욱더 나눠주는 자가 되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돌아보지 못했던 제 자신이 부끄럽고 저 혼자만 잘났다고 그렇게 살아갔던 저의 모습을 발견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하나님 앞에 떳떳한 자로서 나아갈 때에 한 사람의 예배자로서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에 대해서 생각하기보다는 감사함으로 나아가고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보다도 훨씬 더 어려운 환경에 있는 사람들도 많고 저보다도 훨씬 더 힘들고 어려운 <laughs> 환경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위로는 못할 망정 저 힘들다고 그렇게 <laughs> 떼를 쓰면 그 사람들은 어떻게 살라고 그렇습니까? 저도 힘들지만 그, 그 사람들은 더더욱 힘들 텐데 하나님께서 그걸 깨달으라고 저에게 고난을 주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힘들었는데 그게 그 사람들의 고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고통을 <laughs> 알으라고 그래서 더욱더 깨어서 기도하는 자가 돼야겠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고통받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자가 돼야겠다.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자가 돼야겠다. 그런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기 원합니다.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저녁 예배를 통해서 주님께서 영광 받아주시고